아, 보내드리겠습니다.
형님, 동현이 원투 약해요. 원투 그냥 맞는다. 원투 때리면 돼요. 형님, 동현이 잽잽투, 잽잽투 잘 맞습니다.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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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현이 다 니를 위해서 하는 거인 거 알지? 형님, 잽잽투.
아이고, 잘 가고 고생했고. 네, 알겠습니다. 일주일 고생했어요.
잽잽투 하다 바디도 한번 날려주다가 동현이 직선 공격이 약하면 형님. 복선은 안 먹혀. 그렇지 형님. 직선 공격 잘 먹힌다. 그렇지 형님. 동현이 그럼 어떻게 해 너? 좌우로 돌아야지 마. 좌우로 움직여.
사부님, 제가 과장님 저 오셨다고 해가지고 가보겠습니다.
어, 고생했다. 예. 아, 시간 잘 보내고.
사부님, 가드 빡 올리고 사부님 말한 대로 먹일 것만 되면 먹이고 먹일 건 되면 먹이고 하니까
응. 어, 그거만 하면 돼.
오히려 저는 체력 보존하고 좀 체력 많이 뺄 거니까.
아, 아프시대요? 많이 아프시대요?
어, 알겠습니다.
선생님, 뭐 아프시다고요?
조금만 하고 나.
아,
아니, 경기가 너무 많이 뭉쳐가지고 지금.
아, 그 정도 아니에요.
내가 그래서 여기서.